또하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세상에는 정말 다양한 문화가 존재하죠. 그럼 만약에 서로 다른 문화가 만나게 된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한 문화가 다른 문화를 이기고 다른 문화는 완전히 사라져버리는 걸까요? 아니면 두 문화가 서로 섞이고 얽혀서 새로운 문화가 만들어지게 되는 것일까요? 오늘은 중국의 혼란한 시기, 위진 남북조 시기를 배우면서 이 질문에 대한 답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3세기 초 중국을 재통일했던 후한은요, 각지에서 황건적의 난이 일어나고 호족들이 봉기하면서 멸망했습니다. 이후 중국을 재통일하기 위해 세 개의 나라가 싸웠는데요. 이 시기를 뭐라고 했었죠? 네, 맞습니다. 바로 삼국시대죠. 위, 촉, 오로 경쟁하던 삼국시대를 배경으로 역사책이 쓰이기도 했는데요. 굉장히 유명한 역사책입니다. 그 이름 아시나요? 네, 그렇죠. 바로 삼국지라고 합니다. 이 삼국시대의 삼국 중에서 위나라가 가장 힘이 강했는데요. 결국 이 위나라를 이은 진나라라는 나라가 삼국을 통일하게 됩니다. 참고로 이때의 진은요, 진시황의 진과 한자가 다른 서로 다른 나라를 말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진나라는 왕위 계승을 둘러싼 왕족들 간의 내분으로 혼란이 지속되었고요. 그 과정에서 외부의 북방민족의 도움을 구하게 되면서 이들이 중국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이들 북방민족은 중국의 혼란한 틈을 타 이들을 남쪽으로 내쫓고 북쪽 지역을 차지하게 되는데요. 이때 이들이 차지한 지역을 황하강 이북 지역이라는 의미로 화북지방이라고 부릅니다. 이들 북방민족은 선비족, 흉노족, 갈족, 강족, 저족 등 5개의 민족이었는데 이들과 한족은 화북지방에 16개의 나라를 만들게 되면서 이때의 화북지방 역사를 5개의 오랑캐라는 뜻의 5호 16국 시대라고 부르게 됩니다. 반면 북방민족에게 쫓겨난 한족들은 창장강 이남 쪽으로 쫓겨나게 됐는데요. 이전에 진나라의 수도에 비해서 수도가 동쪽으로 이동했다고 해서 이때 한족 국가의 명칭을 동진이라고 부릅니다. 이런 혼란한 시기에 화북지방을 통일한 국가가 등장하게 되는데요. 바로 선비족이 세운 북위였습니다. 이 북위부터 중국을 다시 통일하는 수나라 이전까지 화북지방의 역사를 북쪽에 있는 왕조라는 의미에서 북조라고 부릅니다. 반면 동진의 뒤를 이어 송, 제, 양, 진이라는 나라들이 이어지는데요. 이들 국가를 남쪽에 있는 왕조라는 의미로 그렇죠, 남조라고 부르게 됩니다. 이처럼 후한이 멸망한 이후 다시 수나라가 중국을 통일할 때까지의 시기를 합쳐서 삼국 중 가장 강했던 위를 시작으로 위진 남북조라고 부릅니다. 한편 화북지방을 통일한 북위는 북방민족과 한족 간의 갈등을 해소하고 한족을 효과적으로 다스리기 위해 한족의 제도와 문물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였습니다. 특히 효문제라고 하는 북위의 황제가 대표적인데요. 그는 첫째, 한족의 언어와 의복을 사용했습니다. 둘째, 선비족의 성씨를요, 한족의 성씨로 바꾸도록 했습니다. 반면 한족들 또한 북방민족이 사용하던 의자와 침대, 염소와 양의 젖 같은 것들이 유행하기도 했죠.
이처럼 북방민족의 문화와 한족의 문화는 융합되었습니다. 화북지방에서 창장강 이남 지역으로 쫓겨나 이주한 남조의 한족들의 경우 우수한 농업기술을 활용하여 창장강 이남 지역, 즉 강남 지역을 개발했습니다. 이 개발로 인해 이제까지 중국의 중심부가 아니었던 강남의 농업 생산력이 많이 증가하게 되면서 경제가 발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럼 이렇게 혼란한 위진남북조 시대의 사회와 문화는 어땠을까요? 후한이 왕비의 친척인 외척들과 황제 근처에 시중을 드는 이 환관들에 의해 관리 등용이 문란해지자 위진남북조 시대에는 각 지방의 중정관이라는 사람을 두어 자기 지역의 인물을 재능과 인품 등에 따라 등급을 매겨 중앙정부에 추천하는 제도를 마련합니다. 이때 등급에 따라 9개의 품으로 나눠 등용했는데 이를 9품중정제라고 부릅니다. 그 결과 지방의 유력자인 호족이 추천으로 중앙의 관리로 대거 진출하였고요. 대대로 관직을 독차지하면서 대대로 내려오는 그 집안의 사회적 신분이나 지위를 뜻하는 문벌 귀족으로 성장하게 됩니다. 이들은 자신들의 특권을 유지하기 위해 비슷한 가문끼리 혼인하였죠. 이처럼 위진남북조 시대에는 귀족 중심의 사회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문화는 어땠을까요? 수십 개의 나라가 세워지고 망하는 이 시기에 많은 사람들은 자신들의 안정을 이것으로 찾고자 했는데요. 네, 맞습니다. 바로 종교죠. 한나라 때 들어온 불교는 이때 왕실과 귀족의 보호를 받으며 크게 발전했고요. 이 불교가 우리나라에게까지 전달되어 고구려와 백제에 불교가 전파되기도 했습니다. 이때 불교가 얼마나 융성했는지 알 수 있는 문화유산이 바로 원광석굴과 룽먼석굴입니다. 대규모 석굴사원으로 원광석굴의 경우 황제의 모습을 본떠 만들었다고 하네요. 또한 춘추전국시대 제자백가 중 하나였던 도가 기억하시죠? 인위적인 것을 부정하고 무위자연과 불로장생을 추구하던 이 도가 사상에 민간신앙이 결합하여 도교라는 종교로 발전하기도 했습니다. 한편 남조에서는 혼란한 세상의 이야기와는 별도로 깨끗하고 맑은 이야기를 고민하는 철학인 청담사상이 발전했습니다. 이 청담사상은 개인의 자유로운 삶을 추구했는데요. 이를 대표적으로 보여주는 것이 죽림칠현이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정치 권력에 등을 돌리고 대나무 숲에서 은둔하였던 사람들로 다음과 같은 그림으로 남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남조는 화려한 귀족 문화가 발전했는데요. 대표적으로 시골에서는 도연명, 그림에서는 고개지, 글씨에서는 왕희지가 유명했습니다. 그들의 실력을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해서 중국의 혼란한 시기였던 위진남북조 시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두 개의 문화가 서로 만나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다른 문화였던 북방민족과 한족의 만남은 중국의 혼란스러운 정치 상황을 만들어 수십 개의 나라가 난립하게 했지만 그 과정에서 불교와 도교, 청담사상 등의 새로운 문화가 꽃피우기도 했습니다. 어쩌면 새로운 문화라는 것은 다른 문화들과의 만남으로 이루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새로운 문화를 만나게 되었을 때 어떻게 행동해야 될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생각해 보시면서 오늘 강의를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여러분 또 봐.